안녕하세요, 딩동수족관입니다. 아, 제가 약 오 개월 전에 어, 수초를 새, 새로 도입을 했는데 거기에 물달팽이가 같이 그 알이 왔겠죠. 물달팽이가 같이 도입이 돼 가지고 여기 우리 딩동 수족관에 전부 퍼졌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역을 겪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물달팽이를 제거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팽이는 어, 이끼 제거 목적으로 인위적으로 도입하기도 합니다. 어, 특히 apple snail 같은 경우는 색깔이 노랗고 이쁘기 때문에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기도 합니다. 아, 그러나 물달팽이나 아니면 그 납작달팽이 이런 종류는 번식이 워낙 많고요. 또 엄청나게 작습니다. 아, 야간에 불을 꺼, 꺼놨다가 어, 야간에 한번 켜보면 이 어항 전체에 달팽이가 붙어가지고 어, 좀 혐오스러운 또 미간을 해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것을 제거하는 방법을 오늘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그 제가 오 개월 전에 수초를 들여왔을 때 달팽이가 번식한 모습을 잠시 보시고, 어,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오 개월 전에 물달팽이가 번식한 모습입니다. 아, 지금 유리 벽면에 아, 점이, 하얀 점이 있는데 그것이 물달팽이입니다.
그럼 달팽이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달팽이는 납작달팽이, 물달팽이, 애플달팽이, 왼돌 물달팽이, 삿갓달팽이, 미스테리 달팽이, 네리트 달팽이, 뭐 이런 종류가 많답니다. 외국에서도 많이 들여와서 기르고 있습니다. 어, 달팽이 중에서 그 우리가 키우지 말아야 할 게 있죠. 어, 생태계 교란종이라고 그러죠. 어, 램즈 달팽이라고, 램즈혼 달팽이, 이런 것은 그 생태계 교란종이기 때문에 키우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달팽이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달팽이 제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우리 딩동 수족관에서 권장하는 달팽이 제거 방법은 오늘 세세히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물고기 밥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물고기의 밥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달팽이도 너무 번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뭐 달팽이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 밥을 좀, 어, 조절하는 방법이 있다 하고요. 두 번째로는 화학약품 사용입니다. 화학약품, 약품은 구리계거든요. 구리. 구리 계통을 그 넣어서 달팽이가 죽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는, 어, 권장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 딩동수족관에서는, 어, 여기에 바닥재에 생생토를 넣어서 세균을 많이 살고 있게 하는데, 구리에 다, 그, 저 달팽이 제거제를 넣게 되면 여기에 그 영향으로, 어, 우리 그 질화 세균들이 번식을 못하거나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바로 구리게 달, 구리개에 화학약품을 넣었을 때는 바로 꺼내지를 못하게 물갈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토양에 흡착되기 때문에, 어, 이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달팽이 트랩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달팽이가 많은 데에 상치를, 큰 상치를 바닥에 넣, 어, 여기 그 바닥에 넣어서 상치에 저녁에 달팽이들이 달, 상치를 갉아먹으려고 붙어 있으면 아침 새벽에 꺼내주는 방법이 있다고 그럽니다. 어, 네 번째는 포식동물 도입입니다. 포식동물은, 음, 제브라 로치, 또 크라운 로치 뭐 이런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즉 달팽이를 잡아먹는 그런 동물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어항을 다시 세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다시 세팅하면 당연히 거기에 있는 달팽이들이 다 없어지겠죠. 그런데 딩동수족관에서는, 어, 다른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음, 젤콤을 이용한 달팽이 제거 방법입니다. 어, 젤콤을 통상, 어, 다른 사람들은 현태, 현탁액을 사용한답니다. 현탁액은 약국에 가면, 어, 십오 밀리리터거든요. 현탁액이 약, 아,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합니다. 아, 그런데 저는 젤콤정, 이렇게 젤콤정을 사용합니다. 아, 요것은 천 원입니다. 물론 천오백 원 받는 데도 있는데 사실 요 천 원이니까 쌉니다. 그래서 젤콤정을 사용하고요. 현탁액을 사용할 때는 물 일 리터에 영 점 일사 밀리리터, 그러니까 주사기를 뽑아야 되겠죠. 그 불편합니다, 사실은. 현탁액에 쭉 이게 한마디로 이렇게 짜서 먹는 그런 현탁액인데, 그 주사기를 짜서 영 점, 리터당 영 점 일사 밀리리터를 뽑아서 어항에 넣는다고 합니다. 그, 즉, 어, 한 자 반에 오 밀리리터를 넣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딩동수족관에선, 어, 그렇게 하지 않고 이 젤콤을, 어, 우린 정, 젤콤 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젤콤 정을 보게 되면, 어, 우리가 사람이 먹는 거죠. 딱 한 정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딱 한 정이 들어있는데, 요 한 정을, 어, 까서, 까서 우리 그, 그 페트병, 페트병 이런 데다 까서 넣습니다. 넣어서 약 오 분 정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이렇게 흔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흔들어주면 이게, 이게 저기 현탁액처럼 이렇게 다 녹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줘서 이렇게 녹게 되면, 이것을 전에 넣어봤는데, 어, 여기 한 어항이 우리 딩동 수족관에 약 이십여 개가 있는데, 어, 이렇게 큰 거, 예, 한 자반짜리, 요거 한 자반짜리, 전에 두 자짜리가 있었는데, 한 자반 두 자는 젤콤정을 한 정을 까서 이렇게 흔들어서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좀 작은 거 있습니다. 삼십 큐브, 음, 아, 이십 큐브네요. 이십 큐브, 또 이렇게 그, 어, 좀 그 기른 거, 뭐 이십 큐브 이하는, 어, 반정을 까놨습니다. 그랬더니 전부 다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우유빛처럼 이렇게 저 하얗게 됩니다. 이렇게 하얗게 약 오 분 정도 흔들어서, 어, 이것을, 어, 그 여기에 그 달팽이 있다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우유빛처럼 이렇게 그 현탁이 됩니다. 어, 관계 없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넣어도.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내일 아침이면 싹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은 죽는데, 음, 이것을 물을 갈아줘야 된다, 갈지 않아도 된다, 뭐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갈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게, 어, 물고기한테는 해를 주지 않고, 물론 젤콤이 사람이 먹었을 때 사람한테는 해를 안 주고, 우리가 회충이나 뭐 이런 거에 그 상당히 그 그런 거를 죽이는 그런 그 약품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어항에 물고기는 문제가 없고요. 어, 여기에 달팽이만 싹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달팽이를 죽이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 그, 어, 혹시, 어, 물생을 하시다가 달팽이가 진짜 수초를 잘못 들어서 달팽이가 너무 많아, 어, 너무 많아지게 되면, 어, 보기도 좀 그러니까 깨끗한 어항을 위해서, 어, 달팽이를, 어, 이렇게 없애는 방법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